유년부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한 달 동안 잘 지냈죠? 오늘 6월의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내일 유년부 2부 순서로 유년부 축구 대회가 있습니다. 남자친구들이 재밌게 축구할 수 있도록 김찬영 선생님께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유초등부 축구팀을 모집하려고 합니다. 관심 있는 친구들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자친구들은 보드게임을 하겠습니다. 조동주 선생님과 최예은 선생님 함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오후 예배 후에는 대청소의 날로 작은 예배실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오후 예배 후에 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청소 후에는 회식을 하기 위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오후 5시에 출발합니다. 5월 생일 파티가 다음 주 주일 예배 후에 2부 순서로 하겠습니다. 생일 파티 짧게 하고 바로 공과 공부도 진행하겠습니다. 최고의 코치 예수님, 내가 바로 교회예요 라는 주제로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이를 위해서 교사 강습회가 6월 14일부터 15일까지 있는데 모든 선생님들 꼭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름 성경학교는 7월 19일과 20일 그리고 27일에 있습니다. 강습회와 여름 성경학교 모두 성안장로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전부서 연합 교사 기도회가 6월 27일 목요일 9시부터 9시 30분까지 30분 동안 줌으로 진행됩니다. 선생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6월 간식 준비는 유명 선생님께 부탁드립니다. 혹시 꼭 먹고 싶은 간식이 있으면 우리 선생님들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6월 중에 반별 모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당 10,000원 지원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달란트를 꼭 잘 챙겨갈 수 있도록 선생님들 부탁드립니다. 담임 선생님들 출석 체크를 엑셀 파일로 정리해서 6월 24일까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성경 읽기가 한 번 더 진행됩니다. 선생님들도 빠짐없이 요한복음 성경 함께 읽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유년부 6월 뉴스 그것이 알고 싶다 마치겠습니다.